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황버섯의 종류와 그리고 수입 상황버섯과 자연산, 국내산 자, 자연산 상황버섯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지금 앞에 보시는 상황버섯을 이제 제가 쭉, 어, 저희 집에 있는 상황버섯을 쭉 이제 제가 나열을 해놨는데, 우선 앞에 우측부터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중에서 가장 많이 어, 유통되고 있는 상황버섯 중에 하나인데요. 어, 황철 상황버섯이라고 합니다. 어, 황철나무에서 자라나는 상황버섯인데, 어, 지금 보시는 상황버섯은 황철 편상황이라고 해서 어, 이렇게 지금 이제 요게 황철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황철나무에 이렇게 일자로 쭉 붙어 있는 것을 갖다가 편상황이라고 하고요. 자, 요 같은 경우에 황철 갓상황입니다. 갓상황 버섯은 나무에 요런 식으로 갓의 형태로 혓바닥을 갖다가 메롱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있는 것이 갓상황 버섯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상황버섯은 편상황, 갓상황, 그리고 분비상황으로 나뉘는데요. <clears throat> 편상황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쭉 나무에 쭉 이제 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어 일자로 쭉 붙어 있는 것을 갖다가 편상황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렇게 갓의 형태를 띠는 건 갓상황. 그리고 분비상황 같은 경우에는 어 요런 식으로, 요것도 사실 갓상황의 형태인데 지금 분비상황을 제가 여기 꺼내놓은 게 없어서 그런데, 분비상황은 약간 이렇게 흘러내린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일정치가 않은 그런 것을 갖다가 분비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던 황철 갓상황과 어, 황철 갓상황과 황철 편상황 이렇게 되겠고요. 자, 요거는 자작나무에서 나오는 자작나무 편상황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상황버섯의 종류는 워낙 여러 가지가 되는데 어떠한 나무에서 나오냐에 따라서 그 이제 이름이 다 틀려지게 됩니다. 근데 사실 효과는 이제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송상황은 뭐 항암 억제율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는 말을 하는데, 뭐 사실 뭐 예를 들어서 송상황은 항암 억제율이 백 퍼센트고 뭐 갓상황, 편상황 같은 경우에 구십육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뭐 크게 별반 차이는 없다는 거를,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자작나무 편상황이 되어 있고요. 실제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버섯들을 보면은 요거 이제 황철상황입니다. 황철상황 그리고 이제 자작 편상황 요걸 보시게 되면은 두께 차이가 엄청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께가 두꺼울수록 사실 값어치가 더 올라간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오래 묵고 그만큼 이제 효과도 약성 또한 좋다고 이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두꺼운 것을 더 좋은 걸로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여기 이제 보시는 게 개회나무에서 나오는 개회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개회상황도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갓상황이 되겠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이제 저 같은 약초꾼들이, 어, 술을 담그는데 주로 사용하는 병꽃 상황이 되겠습니다. 뭐 이제 관절에도 좋고 뭐 신경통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요 병꽃 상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죠? 요거처럼 담금주를 담그게 되면 술맛이 무척 좋습니다. 그래서 상황버섯들 중에서는 어, 담금주 재료로 최고로 치는 것 중에 하나가 요 병꽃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이제 아, 아까 보여드렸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상황버섯 중에서는 이제 최고로 친다는 뽕상황버섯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 뽕상황버섯 같은 경우에는, 어, 워낙 그 수요가 많, 이제 그러니까 채취할 때 보면은 저희가 이제 상황버섯 채취하러 다닐 때 보면은 가장 귀한 버섯 중에 하나가 이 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지금, 어, 요즘 시세를 갖다가 제가 제대로 잘 알지 못하겠는데 뽕나무 상황버섯 같은 경우에는 키로에 삼백에서 육백만 원 선, 뭐 텀이 무척 크죠. 키로에, 키로라고 해봐야 양이 사실 얼마 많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한 덩어리가 일 킬로그램다 그러면은 천만 원 이상 하는 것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뽕상황버섯은 상황버섯 중에 최고 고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상황버섯은 지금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거 말고도 뭐 찔레 상황버섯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그것을 제가 다 갖다 놓지 못했고요. 어, 상황버섯만큼 이제 면역력 증강과 암에 좋다고 알려진 버섯들이 앞에 보시는 말굽버섯, 사실 말굽버섯은 큰 게 무척 많습니다. 저도 큰 게 있는데 지금 이제 그냥, 어, 여기 다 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 우선 작은 것을 갖다 꺼내놨고요. 어, 말굽버섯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 이 소나무 상황버섯이라고도 하시는데 이 잔나비 버섯 요거보다 더 큰 말굽버섯도 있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제가 방금 들었던 요것이, 어, 소나무 잔나비 버섯, 잔나비 걸상버섯 뭐 이렇게 이제 불려지는데요. 왜 잔나비 걸상버섯이라고 하냐면요, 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얘도 이제 갓의 형태를 띈 이제 버섯인데 여기에 원숭이가 앉을 수 있을 정도로 크다 그래서 걸상, 잔나비, 원숭이 걸상, 잔나비 의자버섯이라고 이제 표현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소나무 잔나비버섯도 이 정도면 엄청나게 큰 사이즈거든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어, 저희 이제 주변 산, 야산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그냥 잔나비, 일반 참나무에서 자생하는 잔나비 걸상버섯이 되겠습니다. 무척 크죠? 제가 다 가려질 정도면. 요게 지금 제가, 어, 채취한 잔나비 걸상버섯 중에서는 최고로 큰, 아마 국내에서도, 어, 한 다섯 손가락, 열 손가락 안에 들, 들지 않을까, 크기로 치면. 예, 그 정도로 큰 버섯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뭐 시중에서 이제 상황버섯을 네이버에다가 상황버섯을 검색을 해보면 뭐 수입산 상황버섯이 무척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중국산부터, 어, 또 캄보디아 뭐 이쪽까지 해서 이제 상황버섯이 무척 많이 나오고 있는데, 수입 상황버섯은 국내 자연산 상황버섯에 비해서 크기가 무척 큽니다. 예를 들어서, 음, 자, 뽕나무 상황버섯이다. 그러면 중국산의 경우 이렇게 작은 것들은 별로 없어요. 진짜 다 뭐 한 사백에서 오백 그램, 건조된 것이 사백에서 오백 그램 이만합니다. 또는 이제 작아도 이백 그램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어, 우리나라 지형과는 틀리게 중국 쪽 같은 경우에는 고도가 많이 높다 보니까 상황버섯에 이끼가 붙어 있는 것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어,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상황버섯뿐만 아니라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상황버섯의 경우에도 마찬가지 요런 식으로 다 껍질을 갖다가, 그러니까 나무에 붙어 있다 보면은 그걸 제거하면은 이게 껍질이 붙게 됩니다. 나무 껍질이, 수피가 이제 붙게 되는데 요것을 갖다가 저희는 다 제거를 해서 판매를 합니다. 근데 일반적인, 어, 수입 상황버섯의 경우에는 요렇게 껍질을 제거를 하지 않고 그냥 옵니다. 지금 요거는 다 껍질을 지금 제거한 거거든요. 이 껍질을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판매를 하니까 그거를 갖다 유의 깊게 좀 보시면 되겠고, 또 하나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끼가, 이끼가 무척 많이 분포되어 있으며 크기도 큽니다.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어, 요거를 제가 설명 안 드렸는데 요거는, 어, 종말굽버섯이라고 해서 말굽버섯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기가 무척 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말굽버섯의 아주 축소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종말굽버섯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에도 이제 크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일반 말굽버섯에 비해서 가격이 거의 한 배 이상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 종말굽버섯 같은 경우에도 수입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중국산 특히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보시면은 겉면이 반질반질하진 않죠. 그쵸? 자, 그 이유는 저희같이 자연산 약초를 취급한 약초꾼들은 이것을 갖다가 산에서 지고 내려오더라도 뭐 크게 많이 이렇게 서로 마찰이 일어나거나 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대량으로 수입이 되고 있는, 또는, 어, 예를 들어서 중국에 있는 약초꾼이 채취를 해가지고 우리나라로 이제 보내게 되면은 중간 과정을 무-, 유통 과정을 무조건 거-, 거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서로 마찰도 일어나고 푸대 자루에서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계속 뭐든지 문지르면은 반질반질해지죠. 그것처럼 반질반질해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종말굽버섯 같은 경우에도 딱 보면은 어, 반질, 이 겉에 겉이 좀 반질반질하다 이러면은 수입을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뭐 수입산 상황버섯이 무조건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자연산 상황버섯 같은 경우 약품 처리를 절대 하지 않죠. 근데 수입산의 경우 들어오는 과정에서 약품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 때문에 어 사실 이제 안 좋다고 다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언제 채취한 건지도 모르고 그 채취 시기가 불분명하다 보니 오래된 상황버섯들이 무척 많이 유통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연산 상황버섯을 이제 많이들 고집하시고 또 많이들 찾으신 이유가 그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 어, 상황버섯 가격에 대해서 다들 이제, 어, 많은 문의를 주시는데 왜 이렇게 비싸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상황버섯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시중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어, 뭘로 좀 비유를 하면 될까요? 어, 야관문과 한번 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야관문은 사실 많이 분포가 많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저렴하죠. 그리고 야관문 같은 경우에는 해발 천고지까지 올라가서 채취하고 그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상황버섯 같은 경우에 경우 고, 이 고도가 해발이 좀 높아야지 이 상황버섯이 많이 자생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을 넘고 넘어서 천고지 이상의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고, 그리고 나무에 붙어 있다 보니 이것을 갖다가 채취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위험 부담이 많습니다. 진짜, 어, 저희 와이프가 이제 가격을 갖다 얘기를 하시면 저희 와이프가 이제 전화를 받아서, 어, 저희 남편 목숨 걸고 하는 거다, 이제 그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제가 작년에도 이십오 미터 높이에서 추락사를, 추락을 이제 한 사고가 있었는데, 제 척추가 세 개가 부러져 가지고 거의 한 육 개월 동안 아무것도 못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각종 자연산 약초를 갖다가 구매하실 때 가격이 비싸다 그러면 아예 전화를 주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전화해가지고 막 왜 이렇게 비싸냐 따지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정말 사실 난감합니다. 난감하기도 난감하고 속상합니다. 왜냐면 이것을 갖다 채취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하루에 가가지고 상황버섯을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씩 막 따가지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가격이 그렇게 비쌀 필요가 없죠. 하루 왼종일 돌아다녀가지고 아예 못 따, 상황버섯을 못 딴 날도 있고, 또는 상황버섯을 갖다가, 어, 하루에 고작 일, 이 킬로그램 해가지고 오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버섯을 갖다가 왜 이렇게 가격이 비싸냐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어, 그만큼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무튼 오늘은 상황버섯의 종류, 그리고 뭐 이제 어떻게, 어, 수입 상황버섯이랑 국내산 상황버섯이 어떻게 틀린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사실, 어, 요즘 수입산이 워낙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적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어, 십만인 또는 약초, 강, 이제 국내 약초꾼분들은 뭐 이렇게 수입산 상황버섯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속여서 파시는 분들은 크게 많지가 않습니다. 더러 있으실 수도 있지만 극히 소수이기 때문에 이 국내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직접 채취한다 뭐 사진도 올리시고 하시는 분들은 믿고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어, 적정 가격선은 얼마냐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그 채취하시는 분의 어, 노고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지는 거라서 거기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제 겨울이 되다 보니까 면역력 저하 때문에 상황버섯 찾으시는 분들이 무척 많이 계시는데요. 어, 이왕 드시는 거 돈 조금 아끼시려고 수입산 드시는 것보다는 안전하고 그리고 효과 좋은 자연산 상황버섯으로 건강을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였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주현이네 약초마을 네이버에서 주현이네 약초마을 검색하시면 번호 다 나오니까요. 어, 주현이네 약초마을로 전화주시면 성심성의껏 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